자, 오늘부터는요, 도형의 방정식 공부를 할 겁니다. 그 첫 단원으로서 평면 좌표 공부를 할 거고, 우리가 좌표 평면상에서 일어나는 어떤 상황들을 살펴보는 그런 단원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좌표 평면 알고 있죠? X축, Y축? 거기에서 뭐 그래프가 다양하게 이제 좀 그려지거든요. 직선도 나타내지고 원도 나타내지고 도형들이 이동되는 그런 관계들까지 좀 보는 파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간단한 내용만 볼 거예요. 간단한 내용인데 개념은 여러분들이 이미 중학교 때 피타고라스 정리 배우면서 습득한 내용들을 쓸 건데 어, 내용은 그 문제는 여러분들이 그래도 좀 봐주긴 봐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볼게요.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을 살펴볼 거야. 근데 이거를 첫 번째로는 수직선 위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직선 위에 있는 두 점 사이의 거리. 수직선이 이렇게 직선이 이렇게 하나 그어지는 거잖아. 그치? 만약에 여기 A점이 있고 여기 B점이 있는데 여기 좌표가 X고 여기가 Y다라고 칩시다. 됐죠? 그럼 얘랑 얘 사이 거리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뭐 빼기 뭐로 계산하면 됩니까? Y 마이너스 얼마? X. 뭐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던가 아니면은 그냥 그게 싫다면 계산하고 뭐 씌워주면 될까요? 절대값 씌워주시면 되겠죠? 뭐 이거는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운 건 아니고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좌표 평면 위의 두 점이 있을 때 이 거리 구하는 공식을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어, 자, A라는 점이 엑스 원, 와이 원이고 B라는 점이 엑스 투, 와이 투라고 이제 봤을 때요. 아, 이게 교육과정 바뀌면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하고 왔는지 좀, 어, 의문이 들기도 하는데, 이때 선분 에이비 길이가 이 루트를 통해서 표현이 됐다라는 거 기억하시죠? 어, 한번 불러볼까? 어떻게 됩니까? 여기는 x 좌표값의 차가 들어오잖아. 뭐의 제곱이야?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으로 계산이 된다라는 겁니다. 어차피 제곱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이 순서 빼는 건 상관없어요. 그냥 두 수의 차라고만 받아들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증명이 필요할까요? 이게? 어, 정말 간단하게 빠르게 한 번만 해보고 넘어갈게요. 좀 너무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여기 A점이고 여기 B점이라고 하자. A점의 좌표가 여기가 엑스 원, 여기가 와이 원 이렇게 되는 상황. B점은 좌표가 X값이 엑스 투고 와이 좌표값이 와이 투가 되니까 이런 상황이야. 이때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고 싶어. 이 보라색 길이를 구하고 싶어. 이거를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 배웠을 때 유도를 해냈었단 말이야. 어떻게 할 거냐면 축에 평행한 선을 이렇게 그어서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있는 길이가 누구 빼기 누구로 표현할 수 있어요? 지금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으로 표현할 수 있고, 여기는 y좌표값의 차가 되겠죠? 얼마 빼기 얼마야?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선분 에이비 길이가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통해서 표현이 된다라고 이제 받아들여 주시면 되겠어요. 어. 뭐 이런 과정이 완전히 의미 없는 건 아닙니다. 좌표 평면에서 일어나는 것들을 뭔가 여러분들이 밝혀야 될 때도 있거든. 오늘 그 뒤에 가면 이제 또 한 가지 정리를 배우는데 뭐 굳이 외워야 될 그런 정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일 학년 때는 조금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그런 공식, 어, 그런 거 유도할 때도 이 평면 안에 그려놓고 유도를 하기 때문에 완전히 의미 없는 과정은 아니었다라고 봅니다. 뭐 여러분들 이거는 자주 썼으니까 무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이제 문제를 바로 풀 거예요. 그냥 딱 이 기본 내용 가지고 여러 가지 그 내용에 접목시키는 걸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바로 문제 갈게요. 자, 말 그대로 워밍업입니다. 우리가 이제 두 점 사이 거리를 수직선 위에 있는 점과 그 다음에 좌표 평면 위에 있는 두 점 어, 사이의 거리 구하는 걸 이용해서 한번 문제 풀어볼 건데요. 뭐 너무 쉬울 것 같아. 자, 바로 갑니다. 이 A랑 C의 길이가 비씨의 어, 쌤이 잘못 적었죠. 절대값이 아니라 지금 선분인데 선분 비씨의 두 배한 값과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길이 자체가 뭐 바로 풀게요. 여러분들 에이씨의 길이 표현을 해주자. 얘랑 얘를 표현을 하려면 이게 값이 안 나와 있으니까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큰지 작은지 몰라요. 그래서 두 수의 차를 적긴 적되 절대값을 붙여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의 무엇? 절대값 이렇게 나와지는 거야. 그 다음에 이에다가 비씨는 뭡니까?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이제 나와지는 거겠지. 그럼 이렇게 절대값끼리 같을 때는 두 개가 이렇게 절대값일 때는 한쪽을 벗기면서 뿔마 달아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또 다른 방법으로는 그 양변을 제곱해서 푸셔도 상관이 없겠고요. 되겠니? 자, 양변을 제곱해서 풀어볼까? 자, 절대값을 제곱하면 그냥 제곱한 거랑 같습니다. 완전 제곱식 푸는 거예요. x 플러스 삼의 제곱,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는, 자, 여기 양변을 제곱했기 때문에 얘는 사가 될 거야. 그리고 요거 완전 제곱식 풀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요거 조금 정리하겠습니다. x제곱 넘기고요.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에서 마이너스 육 엑스 해주면 마이너스 삼십 엑스, 삼십육에서 구 빼면 플러스 이십칠은 영이다. 자, 요거 이제 마무리합니다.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구는 영이니까 x값은 일 또는 구, 이렇게 두 개 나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됐죠? 음, 뭐 간단한 내용이고요. 이 번 봅시다. 이거는 뭐 거의 중삼 때 많이 보던 거 아니니? 바로 갈게요. 야, 얘랑 얘 사이 거리가 루트 십이래요. 일단은 뭐 그 기준에 맞춰서 한번 써보자. 자, 이거랑 이거 차가 얼마입니까? 일이죠. 제곱하면 얼마예요? 일. 더하기 얘랑 얘의 차는 a니까 a제곱이 들어와지겠지. 얘가 얼마 된다? 길이가 루트 십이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무리할게요. a제곱이 얼마 돼야 돼요? 구가 돼야 되니까 a값은 뭐가 나옵니까? 얼마? 삼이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제에서 양수 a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그냥 삼 하나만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 익힘 문제 풀어볼게요. 조금 전에 했던 거랑 이제 조금 이제 상황이 이제 달라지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집중해야 될 것 같아. 자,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좌표 구하는 그런 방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제 두 점이 주어지고 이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을 좌표를 구할 건데 이제 어느 정도 힌트를 줍니다. 여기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긴 한데 X축 위의 점을 우리가 구해볼 거야. X축 위에 있는 점이 가지는 특징 하나 있지 않습니까? Y좌표값이 얼마입니까? 영이라는 특징이 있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얘를 뭐 a, 영이다 라고 이제 잡아놓고 문제를 한번 풀어가 볼게요. 어, 얘들 이게 어떤 의미인지는 이해가 됩니까? 삼, 마이너스이면 뭐 대략 요 정도에 있을 거고 일, 마이너스 사면 뭐 요 정도에 있을 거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두 점으로부터 X축 위에 있으면서 같은 거리에 있어야 돼. 그러니까 뭐 대충 뭐 한 이 정도에 있어야 여기까지 길이랑 여기까지 길이가 서로 어떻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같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얘가 지금 우리가 a, 영이라고 했고 이 a 값이 얼마인지 한번 계산을 해볼 거야. 그럼 얘들아, 여기 얘가 a고 얘가 b고 얘가 p니까 에이피의 길이나 비피의 길이나 어떤 겁니까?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식 세우는 건 이거예요. 에이피의 길이랑 비피의 길이가 같다. 오케이? 근데 우리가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루트가 씌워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루트 한번 또 떼내 버리는 것도 일이니까 그냥 애시당초에 각각 제곱한 것도 같다라고 놓고 문제를 풀어가 줄 겁니다. 자, 갑니다. 에이피의 길이 구하자. 루트 없는 거야. 그러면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사. 이해하셨죠? 됐지? 이거랑 비피의 길이 구하자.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제곱하면 십육 이렇게 나와질 겁니다. 되셨나요? 일 차 방정식이에요. 그죠? 자, 정리할게요. 에이제곱 에이제곱 소거되고 마이너스 육 에이에서 이 플러스 이 에이가 넘어오니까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사 에이. 구랑 사랑 십삼이죠. 십삼 넘어가서 빼주면 여기 사가 되겠습니다. 에이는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따라서 P값은, P점은 마이너스 일, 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번 풀 건데요. 요번에는 이제 또 다른 힌트를 주고 있어요. 뭐 요번에는 Y축 위의 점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Y축 위의 점 Q의 좌표를 구해보시오라고 했어. 어, 역시 요거에 대한 힌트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 Y축 위에 있으면 누구 값이 얼마입니까? X값이 영이니까 얘를 미지수를 두 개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여기를 영, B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됐지? 그리고 뭐 이런 그래프는 이제 안 그리겠습니다. 여기부터 Q까지 거리랑 B부터 Q까지 거리가 서로 같은 거니까 에이큐의 길이랑 비큐의 길이가 같다라는 식으로 문제 풀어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아까랑 했던 동일한 과정 제곱해서 정리해 주겠습니다. 자, 나타내자. 구 비 플러스 오의 제곱은, 자, 얘랑 얘 사이 거리 십육 비 마이너스 이의 제곱 나타나질 거예요. 정리합니다. 비제곱 없애고요. 십 비에서 사 비니까 십사 비는, 자, 계산해야 돼. 이 우변은 이십이고요. 여기는 얼마야? 삼십사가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십사니까 B값은 깔끔하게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 따라서 Q점의 좌표는 영, 마이너스 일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해됩니까? 자, 이거 일단 정리할 건데 얘들아, 이런 것도 한번 봐봐. 이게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좌표를 구하는 거거든? 근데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 봐봐. 어떤 직선이 있어. 여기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직선이 있어. 그리고 어떤 두 점이 이렇게 있습니다. 됐죠? 이번에는 x축, y축에 있는 점이 아니라 여기 직선 위에 있는 어떤 점 중에서 길이가 같은 이 점을 구하라는 이런 문제가 나온다면 이게 포인트가 뭐야? x축이면 일단 미지수 하나만 이용할 수 있잖아. y값이 영이니까. 그치? y축 위에 있어도 미지수를 하나만 쓰면 돼. 근데 어 그게 축 위의 점이 아니라 이렇게 직선 위의 점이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건데 이것도 미지수를 하나만 쓰세요. 얘가 x좌표가 a라고 하면 y좌표는 직선 위에 있기 때문에 뭐라고 하면 될까? y좌표를.
이에이 마이너스 얼마? 일이라고 하면 뭐 여기 에이피의 길이랑 A, 비피의 길이랑 서로 같다라고 해서 역시 그 A에 대한 방정식으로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 구하자고 하는 점을 미지수로 어떻게 표현할지 고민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일, 이 번 정리합시다. 자, 다음 내용이고요. 뭐 여러분들 교재에는 특강으로 나와 있는데 그냥 한 가지 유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문제라고 보면 돼. 삼각형의 외심 관련된 문제인데요. 삼각형의 외심. 외심 뭔지 알잖아, 그치? 어, 어떤 삼각형의 외접원의 중심이 외심이다라는 거. 그래서 그림으로 나타내면 중이 때 배웠죠? 삼각형이 이제 이런 식으로 있을 때 여기 있는 요 점이 삼각형의 외심이었다라고 배웠습니다. 외심의 특징이 당연히 원의 중심이니까 이 외심으로부터 각 꼭지점까지 거리가 이게 반지름으로서 길이가 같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어, 요렇게 점 에이비씨가 있을 때 뭐 얘를 에이비씨라고 해보자. 이 점의 좌표를 가지고 요 가운데 외심의 좌표를 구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정말 딴 건 없고 노가다예요, 이거는. 요 점의 좌표를 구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 점을 x, y라고 냅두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 여기부터 여기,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다 같다라고 한번 잡아서 문제를 마무리할 겁니다. 아셨죠? 자, 여기 있는 점을 x, y라고 해서 에이피, 비피, 씨피 다 구할 거야. 좀 귀찮은 문제예요. 그 뒤쪽에 직선의 방정식 가면 또 다른 방법으로 풀 수는 있습니다. 이게 외심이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거든? 그래서 수직 이등분선 방정식 구해서 교점의 좌표 구해서 문제 풀 수도 있어. 뭐 근데 그거나 이거나 뭐 도찐 개찐. 어. 자, 갑니다. 그러면 P점 x, y랑 얘네 사이 거리 구할 거야. 그럼 에이피 길이 구하자. 에이피 길이는 루트 x. 자, 에이피의 제곱을 구할게요. 어차피 다 같다라고 할 거기 때문에. 오케이? 에이피의 제곱. 얘랑 얘 사이 거리 구하는 거야. 그냥 x 플러스 이의 제곱, y 플러스 이의 제곱. 이렇게 될 거야. 그 다음 비피 제곱 구하자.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y 플러스 이의 제곱. 그 다음에 씨피 제곱 구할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y 마이너스 칠의 제곱. 이렇게 이제 나와질 거예요. 그러면 이게 다 반지름으로 의미하기 때문에 얘랑 얘 길이나 얘랑 얘 길이나 서로 같아야 된다라는 거야. 이해되겠니? 자, 요거를 식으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laughs> 그러니까 요거랑 요게 같은 거야. 됐지? 그러면 한번 적긴 더 적어야 되는데, 아이고, 이거 요렇게 밑에다 적을까?
x 플러스 이의 제곱 y 플러스 이의 제곱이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y 플러스 이의 제곱과 같다. 얘들아, 이 차는 아니야. 왜냐면 x제곱 y제곱 다 사라지지 않습니까? 양변에서. 깔끔하게 정리만 좀 해주면 돼. 자, 여기 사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팔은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이십 이렇게 되겠지. 어, 그래도 얘는 좀 어, 쉽게 나와진다. 여기서 바로 어, 사 와이가 사라지지 않습니까? 그치? 이 원래라면 이제 요거 해가지고 연립해서 푸는 건데 요건 좀 간단하게 나오네. 자, 얘네 없어지고요. 십이 엑스가 넘기면 얼마입니까? 십이니까 x값이 얼마 나와요? 일 나오는 거야. 됐지? 그럼 요거랑 그 다음에 요거 두 개씩 잡은 거 보자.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y 플러스 이의 제곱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y 마이너스 칠의 제곱. 역시 이 차는 다 사라지고요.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이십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사 와이 플러스 오십 이렇게 이제 나, 나와지겠고, 식을 조금만 정리할게요. 어, 아니다, 그냥 x값에 일을 바로 대입해서 y값을 구하자. 자, x에 일 넣어주세요. 이거 마이너스 팔이니까 사 와이 플러스 십이는 여기 마이너스 십사 와이 플러스 사십팔이 될 거야. 그럼 십팔 와이는 십이 빼주면 삼십육이니까 y값은 이가 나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되셨나요? 어, 좀 <laughs> 귀찮죠? 그럼 따라서 P점의 좌표는 x값이 일이고 y값이 이니까 일 콤마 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습니다. 되셨죠? 어. 그리고 이제 어, 반지름은 어떻게 구하냐? 반지름은 이 에이피 길이 자체가 반지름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뭐 얘랑 얘 사이 거리 구해주면 반지름이에요. 오케이. 그치? 중심과 원 위에 있는 점 사이 거리. 근데 이거는 구하기 쉽다. 얘들아, 얘랑 얘는 x좌표값 일치하잖아. 그럼 y좌표값이 차가 얼마 나옵니까? 오니까 그냥 반지름은 얼마예요? 오가 되는 거야. 됐지? 오케이. 자, 귀찮지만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뭐 종, 가끔 종종 나와지니까 알고 있어야 돼. 자, 정리할게요.
자, 삼 번 문제인데요. 굉장히 쉽습니다. 어, 그냥 바로 설명할게요. 여기 A, B 두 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그 위에 있는 제목 자체는 거리의 제곱의 합이 최소가 될 때 좌표 구하는 건데, 요런 거야. 어떤 두 점 기준으로 P점이 있을 때 A로부터 P까지의 거리랑 B로부터 P까지의 거리를 각각 제곱해서 더한 거의 최소값을 구하래요. 여러분들은 아직 최대 최소 구하는 형태에서 최소값 이런 것들 나오면 이 차 함수만 적용을 해주셔야 돼요. 이 차 함수만. 뭐 뒤쪽에 이제 이 학기 내용의 산술기하 평균 같은 거 배우고 나면 그게 이제 딱 어, 양분화 되는데 지금은 거의 뭐 이 차 함수입니다. 자, 어렵지 않아? 자, 볼게요. 이 X축 위에 P점이라고 문제에서 이제 얘기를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뭐 여기 좌표를 x, 영 이런 식으로 한번 좀 잡아볼 수 있을 겁니다. 알겠지? 아니 뭐 A라고 한번 해볼까? A라고 해보자. 자, 요렇게 이제 잡아주고 나면 여기 있는 식을 그대로 한번 갖다 써봅니다. 에이피의 제곱이니까 얘랑 얘랑 거리. 근데 루트를 안 쓰고 쓰는 거죠. 이렇게 쓸 수 있고, 비피는 어떻게 됩니까? 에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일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생긴 애의 최소값을 구하는 건데, 이게 일단 정리는 좀 돼야 되겠지. 정리를 한번 해보면 열거해주세요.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팔 에이니까 마이너스 십이 에이, 여기 사랑 십육, 이십, 삼십이 되겠습니다. 야, 그러면 요거의 최소값 구하라는데 이걸 식을 정리하니까 이렇게 생겼어. 이게 몇 차식으로 나와진 거예요 지금? 이 차식. 그럼 이 차 함수 최대 최소밖에 없는 거야. 알겠지? 어. 물론 여기는 지금 점 두 개 나와 있지. 근데 이제 나중에 뭔가 좀 배우고 나면 하나 더 나올 때가 있어. 에이피 제곱 플러스 비피 제곱 플러스 씨피 제곱. 그거의 최소값을 구할 때는 어, 다음 시간에 하겠지만 무게중심이다 라는 걸 이제 거의 뭐 알고 문제를 풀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식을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됩니다. 아, 마무리하자. 이거 최소값 구하려면 표준형 고쳐야 되고요. 에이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구 마이너스 구 플러스 삼십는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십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되셨죠? 자, 그럼 a가 얼마일 때 최소가 됩니까? 삼일 때 최소가 되니까 따라서 P점의 좌표는 삼 콤마 영이다 라고 보면 되겠네요. 됐죠? 아, 그리고 문제에서 최소값도 물어봤으니까 최소값은 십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세요. 자, 정리합시다.
사 번 문제는요, 이미 여러분 중삼 때 몇 번 해봤을 법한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어떤 문제냐면 좌표 평면에 이렇게 세 점의 좌표가 주어졌을 때 얘네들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인지 구하라는 건데, 어, 뭐 어떤 삼각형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 뭐 이등변 삼각형, 둔각 삼각형, 뭐 직각 삼각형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뭐랑 관련지어서 문제 풀 거냐면 변의 길이를 구해가지고 생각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에이비 길이, 비씨 길이, 씨에이 길이를 다 한번 구해보자. 이거 뭐 솔직히 어려운 거 아니잖아. 자, 이거 바로 간다. 차가 이니까 제곱하면 사. 자, 얼마예요? 부르세요. 십육. 얼마예요? 루트 이십. 그냥 이렇게 쓸게요. 알겠죠? 그 다음에 비씨 길이 구하자. 루트 차가 이니까 사, 차가 육이니까 삼십육. 일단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씨에이 길이를 구할까? 루트 차가 사니까 십육, 차가 이니까 사. 이렇게 나와죠. 자, 지금 그럼 여러분 봤을 때 어느 정도 눈치챌 수 있는데 이 에이비 길이랑 에이씨 길이가 같잖아요. 그럼 무슨 삼각형이 됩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되면서 또 얘들아 이거 제곱하면 얼마? 이십. 제곱하면 이십. 이거 제곱한 게 사십. 어? 제곱 제곱 합이 이거 제곱 똑같잖아. 그럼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인 거야. 그러니까 어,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 직각 이등변 삼각형. 그러니까 비씨가 A, B, C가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직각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랑 에이씨가 같고 비씨가 빗변이 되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셨나요? 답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 넘어갈게요. 자, 오늘 마지막 익힘 문제가 되겠습니다. 근데 오늘 요 내용은 여러분들 좀 더 눈여겨봐 주세요. 자, 파포스의 중선 정리. 그냥 파포스의 정리라고 하기도 하고 중선 정리라고 하기도 하고 파푸스라고 하기도 하고요. 어, <laughs> 영어 이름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요 정리를 정리잖아? 그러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처럼 외우는 거야. 근데 사실 이게 뭐 나중에 향후 과정에서 막 그렇게 비중 있게 나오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그냥 요 고일 내용에서만 어느 정도 암기해 주는 것도 좋아요. 근데 이거를 공식을 암기한다라기보다는 이걸 유도해내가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게 좋습니다. 예전에 학교에서 응용해서 나왔어. 오 년 전에. <laughs> 좀 오래되긴 했지만. 그리고 다른 학교에서도 어느 정도 좀 출제되는 그런 추세가 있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자, 알아두세요. 알아둬. 이 좌표 평면에서 어떻게 유도를 하는지. 자, 볼게요. 일단 중선 정리잖아? 그러니까 중선을 나타낼 거야. 삼각형에서 중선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 삼각형을 이런 식으로 쌤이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A, B, C. 그럼 중선이라는 건 이 어떤 점에서 마주보는 변의 중점에 이은 선을 갖다가 어, 중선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걸 M이라고 해볼게요. 됐습니까? 자, 이런 상황에서 공식이 있는데 에이비 제곱 더하기 에이씨 제곱이 에이엠 제곱 더하기 비엠 제곱한 것의 두 배와 같다라는 게 바로 중선 정리예요. 외우기에는 좀 귀찮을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어, 또 알면 또 풀 수 있는 문제도 있으니까 잠깐 외워두시고요. 아까 쌤 뭐가 중요하다고 했니? 유도하는 과정이 중요하다 그랬어. 이게 왜 갑자기 이제 여기서 뜬금없이 피타고라스 정리도 아니게 제가 왜 나오냐? 우리가 좌표 평면을 보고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걸 배웠잖아. 그치? 뭐 이미 좀 알고 있었지만 좌표 평면을 이용해서 뭔가 유도를 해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요 A, B, C, M 중에서 어떤 한 점을 원점으로 잡고 이제 유도를 한번 해볼 거야. 뭐를 원점으로 잡는 게 제일 편할까? 뭔가 증명을 해낼 때. M, 좋아. 맞아요. 그럼 뭐 근데 사실 B 해도 되고 C 해도 상관은 없긴 해. 그래서 M을 쌤이 이렇게 X축으로 잡아보겠습니다. 그리고 Y축을, 아니, 아, 저 뭐 하냐, 쌤? <laughs> 여기는 Y축, 여기는 무슨 축? X축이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됐지? 그리고 이제 각각의 좌표를 주겠습니다. 요 점을 쌤이 small a, b라고 해보고, 요 점을 c, 영이라고 해보고, 얘들아, 지금 이 길이랑 이 길이 같잖아. 그럼 얘를 c, 영이라면 얘는 뭐, 뭐라고 보면 될까? 마이너스 c, 영이라고 보면 되겠지. 이해가요? 요거랑 요 길이가 같으니까 얘네를 이렇게 연관지어서 좌표를 나타낼 수 있는 거야. 됐지? 그래서 여기 쓰인 선분들을 다 한번 표현을 해볼 겁니다. 자, 먼저 이거부터 표현하자. 에이비의 제곱부터 쌤이 한번 써볼게요. 얘랑 얘 사이 거리죠. 근데 제곱이니까 루트 안 씌워도 돼. A 플러스 C의 제곱 플러스 B제곱 이거야. 됐지? 그 다음에 에이씨의, 오, 쌤이 이거 아까 제곱이라고 썼는데 <laughs> 에이씨의 제곱을 쓸 거예요. 에이씨의 제곱. 자, 얘랑 얘 사이 거리 구할 거야. 어떻게 돼? A 마이너스 C의 제곱 플러스 B제곱으로 나타내죠. 그 다음에 여기 에이엠 제곱 쓸 거예요. 에이엠 제곱은 원점과 A점 사이 거리잖아. A제곱 플러스 무엇? B제곱 이렇게 간단하게 나와주고, 마지막으로 비엠 제곱.
비엠 제곱은 요 길이 제곱한 건데 이 길이는 그냥 C지 않습니까? C. C를 제곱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마무리 해볼게요. 여러분 보세요. 여기서 에이비 제곱 플러스 에이씨의 제곱이라는 거 이거 두 개 더한 거지. 이거 두 개 더할 건데 요거 전개했을 때 가운데 항 없어진다는 건 이해가죠? 여기 이에이씨 나오고 마이너스 이에이씨니까. 그럼 얘들아, 에이제곱 에이제곱 씨제곱 씨제곱 비제곱 비제곱이니까 각각 몇 개씩 있어요? 얘네가 두 개씩 있다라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의 합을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고, 근데 너네 이거 몰래? 이거 두 개 더한 게 얼만데? 에이제곱, 비제곱, 씨제곱이잖아. 그냥 이렇게 두 개 더하면, 그지? 그럼 결국 얘랑 얘의 관계가 어떻게 됩니까? 이걸 몇 배 해야? 두 배 해야 얘가 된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해됩니까? 무슨 얘기인지? 오케이. 어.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파포스의 중선정리 한번 본 거고요. 자, 그러면 요 공식도 중요하지만 이 유도하는 과정을 다른 도형에다가 응용시켜서 증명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세요. 되셨죠? 자, 오케이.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